<laughs> 삼일절을 맞아 탑골공원을 찾았구나.
여러분, 이곳은 어떤 곳인가요?
탑골공원은 삼일운동 당시 민족대표 삼십삼 인이 작성한 독립선언서가 낭독된 곳이란다. 이 독립선언서의 낭독은 백 년 전 삼일운동의 시작을 알리는 역사적인 사건이었지. 그리고 무엇보다 강원도 양양의 독립운동의 불꽃이 시작된 곳이기도 하단다. 고종 황제의 갑작스런 죽음으로 서울을 찾은 이석범 선생도 마침 그곳에 있었단다.
하, 이곳이 탑골공원이로군.
여러분, 모두 다 함께 대한독립만세를 외쳐봅시다. 대한독립 만세!
마침 일본의 침략에 항거하는 삼일운동이 벌어지고 있었단다.
아, 이 나라의 백성으로 가만히 있을 수 없구나. 대한독립 만세!
이석범 선생 역시 역사적인 현장을 지나칠 수 없었단다. 그 역시 삼일운동에 참여했지.
대한독립!
그 길로 고향 양양으로 돌아온 이석범 선생은 뜻을 함께해온 지인들을 한자리에 모았단다.
이것이 제가 서울에서 가져온 독립선언서입니다. 어허, 바로 그것이로군요. 아, 그것으로 무엇 할 계획이십니까? 지금 우리 백성들이 너무나 고통받고 있습니다. 양양도 마찬가지입니다. 양양도 독립운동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저희도 동참하겠습니다.
저희도 동참하겠습니다. 일단 돌아오는 사월 사일 양양의 장날, 장터에서 만세운동을 벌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고향 양양으로 돌아온 이석범 선생은 지인들과 뜻을 모아 양양의 장터에서 만세운동을 계획했단다.
아니, 대체 왜 이러십니까요?
안타깝게도 이석범 선생의 만세운동 계획이 발각됐단다.
이석범, 당장 나와라!
음, 내가 이석범이오만 대체 무슨 일이시오?
첩보가 들어왔다. 만세운동을 기획했다지. 함께 가야겠어.
이런다고 백성들의 독립의지가 사라질 줄 아느냐? 우린 끝내 독립을 이룰 것이다. 대한독립 만세!
하지만 조국 독립을 위한 염원을 막지 못했지. 이석범 선생이 계획한 독립만세운동은 양양 장터와 군청 앞에서 진행됐단다.
그리고 그날 오후 장날에 모인 일부 군중은 경찰서로 향해 이석범 선생과 만세운동 주모자 석방을 요구하며 경찰서로 향했단다.
경찰서에 감금된 이석범 선생과 주민들을 모두 석방하시오!
석방하라! 석방하라! 뭐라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물러가시오. 한 걸음만 더 다가오면 혼내줄 것이오.
남의 땅을 침략한 것도 모자라 목숨까지 함부로 여기다니, 이런
하! 무서운 걸 모르는구만.
에이, 비겁한 녀석들! 하늘이 무섭지도 않느냐? 에이!
하하, 하늘! 우리가 곧 하늘인 걸 모르냐? 이야!
맹렬히 항거하던 함홍기 열사는 안타깝게도 일본 순사에 의해 순국하고 말았단다.
여러분, 간사한 침략자들 손에 함홍기 열사가 목숨을 잃고 말았습니다. 가만히 있어선 안 됩니다. 맞습니다. 모두 다 함께 대한독립을 외칩시다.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아니, 겁도 없는 녀석들 같으니라고. 음. 야! 히야! 야!
분노한 양양 군민들은 만세운동을 더 격렬하게 펼쳤단다. 결국 이석범 선생의 석방을 요구하다 억울하게 순국한 함홍기 열사, 그리고 그 일에 격노한 권병현과 김학구 열사의 순국이 양양 삼일운동의 기폭제가 됐지.
대한독립!
그중에 여성 독립운동가 조화벽 지사도 있었단다. 조화벽 지사는 개성의 호수돈 여고에 재학 중에 독립운동 비밀결사대로 활약했단다. 열아홉 살 어린 나이였지.
아버지, 그간 별거 없으셨어요.
하, 학생들의 독립운동 때문에 휴교했다는 소문이 사실이냐?
네, 학생들의 독립운동을 눈치챈 일본이 학교에 강제적으로 휴교를 하라 지시했습니다.
당시 일본은 독립만세운동에 동참한 조선 학생들을 눈의 가시처럼 여겼단다. 하지만 그들의 탄압에도 전국 곳곳에서 공부하던 학생들은 고향으로 돌아와 또 다른 독립운동의 불씨를 지폈단다. 조화벽 지사도 그중 한 명이었단다. 그녀는 양양의 독립운동을 이끈 여성 독립운동가였지.
<laughs> 반갑습니다.
네, 잘 지내셨죠? 제가 이것을 가져왔습니다.
어, 그것은 버선 아닙니까?
나, 독립선언서입니다. 양양으로 오는 동안 혹시 들킬까봐 이렇게 버선 속에 숨겨온 것이지요.
오, 정말 대단하시군요. <laughs>
조화벽 지사가 가져온 독립선언서는 청년 지도자들에게 전달돼 양양의 젊은 층의 만세운동에 불을 지폈단다. 사실 양양의 만세운동이 전국에서 일어난 만세운동과 달랐던 점이 있었단다. 이석범 선생과 조화벽 지사가 숨겨온 독립선언서는 양양 삼일운동의 시초가 된 것이지. 그리고 크게 세 가지 인물을 중심으로 독립운동이 전개됐단다. 이석범 선생을 중심으로 한 중장년층 유림들이 모인 독립운동과 함은기 열사와 신문화 교육을 받은 보통학교 출신의 청년들의 독립운동, 그리고 조화벽 지사를 중심으로 한 양양 감리교회를 다니는 젊은이들이었단다. 결국 이렇게 마음을 모은 중장년과 젊은 층이 뜻을 함께해 양양의 삼일 독립운동이 펼쳐진 것이란다. 양양의 만세운동은 사월 사일 양양 장터에서 시작해서 사월 구일까지 주민 만 오천여 명이 참여해 대한독립만세를 외쳤단다. 이렇듯 양양 만세운동은 우리나라 만세운동 중 치열하며 처절한 투쟁으로 기록되었지. 일본의 탄압 앞에서도 굴하지 않고 치열하게 독립을 염원한 독립운동의 주역들을 우리는 절대 잊지 말아야 한단다. 이날의 양양 삼일 만세운동과 독립유공자를 기리기 위해 세워진 기념비가 현재 양양군 현북면 기사문리 삼일 만세운동 유적공원에 자리하고 있지. 어떠니? 감사하는 마음과 함께 뿌듯함이 느껴지지 않니? <laughs>